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의 기아 타이거즈 야구 영상을 시청해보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기아 타이거즈 야구단의 흥미진진한 경기를 리뷰해보겠습니다. 기아 소크라테스가 KBO 무대에 오른 이래 최악의 봄을 보냈다. 사월엔 타율 영 점 이칠영의 오 홈런 십팔 타점을 올리며 오월이면 폭발할 것이라 예고했지만 이십구일까지 오월 타율은 영 점 이칠에 그쳤다. 홈런을 치며 간간이 고개를 들었다가도 다시 침체에 빠지곤 했다. 하지만 오월의 마지막 날인 삼십 일, 소크라테스는 한국 무대 입성 후 가장 빛나는 모습을 보였다. 기아는 삼십 일 창원 엔씨파크에서 열린 엔씨와의 경기에서 십일에서 이 대승을 거뒀다. 이로써 삼십사 승 일 무 이십 패를 기록한 기아는 시즌 첫 승차 십사를 달성했다. 소크라테스는 KBO 리그 데뷔 이후 처음으로 오 안타를 작성했다. 그는 기아 공격의 시발점이 됐다. 특히 승부처로 여겨지는 사 회 초 소크라테스의 안타가 득점 행진의 신호탄이 됐다. 기아는 삼 회 초 최원준의 적시 삼 루타와 박찬호의 희생플라이로 이 점을 먼저 냈지만 삼 회 말 김형준에게 솔로포를 허용해 이에서 일의 접전 양상을 보였다. 그러나 사 회 초 엔씨 선발 김시훈을 상대로 대거 득점에 성공했다. 이 회 초 일 사 후 우월 이 루타로 포문을 연 소크라테스는 사 회 초 일 사 후 풀카운트 승부 끝에 육 구째 직구를 잡아당겨 중전 안타로 나갔다. 김시훈의 직구 제구는 흔들렸다. 이어진 육 번 김선빈과 칠 번 서건창이 연속 볼넷으로 일 사 만루 찬스가 만들어졌다. 엔씨는 팔 번 김태군을 상대로 변화구 승부를 펼쳤으나 김태군은 육 구째 슬라이더를 공략해 좌전 적시타로 이 타점을 올렸다. 사에서 일로 달아난 기아는 이어진 구 번 최원준의 이 루수 옆 내야 안타 때 이 루주자 서건창이 홈까지 파고들며 일 점을 보탰고 박찬호마저 우중간 이 루타로 타점을 추가하며 육에서 일을 만들어 김시훈을 마운드에서 끌어내렸다. 등판한 우완 전사민을 상대로 기아는 이 번 김도영의 희생플라이로 일 점을 더해 사 회 초에만 오 점을 뽑아내 칠에서 일로 승기를 잡았다. 엔씨가 박건우의 솔로포로 일 점을 만회하자 기아는 칠에서 이로 앞선 육 회 초 삼 점을 보태 승부에 쐐기를 박았다. 이 사 이 루에서 삼 번 나성범이 우전 적시타를 때려냈고 이어진 이 사 일 이 루에서 소크라테스와 김선빈이 연속 적시타를 뽑아내며 십에서 이로 점수차를 벌렸다. 구 회 초에는 소크라테스가 우월 솔로 아치로 시즌 십일 호 홈런까지 장식하며 오 타수 오 안타 이 타점 이 득점으로 맹활약해 팀의 대승을 견인했다. 마운드에서는 선발로 나선 황동하가 육 이닝 팔 피안타 이 피홈런 육 탈삼진 이 실점으로 호투하며 프로 데뷔 후 첫 퀄리티 스타트를 달성, 시즌 이 승째를 수확했다.
칠 회부터는 김사윤이 사 피안타 무실점으로 마무리하며 세이브를 따냈다. 소크라테스는 처음으로 오 안타를 치고 팀 연승에 기여해 두 배로 기쁘다. 이전보다 타격감이 좋아져 오늘 이후로는 더욱 자신감을 갖고 경기에 임할 수 있을 것 같다. 고 소감을 밝혔다. 이범호 감독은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린 타자들 모두가 고른 활약상을 보여줬다. 특히 소크라테스가 오 안타를 폭발시키며 감독으로서의 기대에 부응했다. 오늘을 발판 삼아 타격감을 되찾기를 바란다. 며 황동하가 데뷔 이래 처음으로 퀄리티 스타트를 달성하며 큰 역할을 해줬다. 등판을 거듭할수록 성장하는 모습이 고무적이다. 오늘을 포함해 최근 오 경기 연속 오 이닝 이상을 소화해준 점도 칭찬하고 싶다. 오월 마지막 주중 시리즈를 잘 마무리해 기쁘다. 라고 평가했다. 소크라테스 오 안타, 기아, 엔씨 꺾고 오 연승 질주. 기아는 엔씨를 격파하고 오 연승을 내달렸다. 기아는 삼십 일 창원 엔씨파크에서 펼쳐진 이천이십사 신한 에스오엘뱅크 KBO 리그 원정 경기에서 엔씨를 십일에서 이로 물리쳤다. 주중 삼 연전을 모두 휩쓴 기아는 오 연승을 질주하며 삼십사 승 일 무 이십 패로 일 위 자리를 지켰다. 엔씨는 칠 연패에 빠지며 이십칠 승 일 무 이십칠 패로 오 위에 그쳤다. 기아 선발 황동하는 육 이닝 팔 피안타 육 탈삼진 이 실점으로 호투하며 시즌 이 승 이 패째를 거뒀다. 소크라테스는 홈런을 포함해 오 안타를 쏟아냈고 박찬호와 김태군, 최원준도 멀티히트로 타선을 이끌었다. 엔씨에서는 박건우와 김형준이 홈런을 터뜨렸으나 팀 패배로 의미가 퇴색됐다. 선발 김시우는 삼 점 일 이닝 칠 실점으로 무너지며 패전의 멍에를 썼다. 기아는 삼 회 초 김태군의 안타와 최원준의 삼 루타로 선취점을 뽑았다. 박찬호의 희생플라이까지 보태 이에서 영으로 앞섰다. 엔씨는 삼 회 말 김형준의 솔로포로 반격에 나섰다. 그러나 기아는 사 회 초 소크라테스의 안타와 김선빈, 서건창이 볼넷으로 일 사 만루 기회를 잡은 후 김태군의 이 타점 적시타, 최원준의 일 타점 적시타, 박찬호의 일 타점 이 루타, 김도영의 희생플라이를 엮어 단숨에 오 점을 뽑아 칠에서 일로 달아났다. 엔씨는 사 회 말 박건우의 솔로 아치로 추격했지만 이후 침묵하며 점수차를 좁히지 못했다. 기아는 육 회 초 이 사 이 루에서 나성범과 소크라테스, 김선빈의 적시타로 삼 점을 보태 십에서 이로 격차를 벌렸다. 승기를 일찍 잡은 기아는 이후 엔씨를 압도하며 경기를 주도했다. 구 회 초에는 소크라테스의 쐐기포까지 터지며 일 점을 더했다. 경기는 기아의 십일에서 이 완승으로 마무리됐다.
선두 기아, 엔씨 칠 연패 몰아넣고 오 연승 질주, 황동하 데뷔 첫 큐에스, 프로야구 일 위 기아가 엔씨를 꺾고 오 연승을 달렸다. 기아는 삼십 일 창원 엔씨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신한 솔뱅크 KBO리그 엔씨와의 맞대결에서 공수의 조화로 십일에서 이 대승을 거두었다. 오 연승 행진을 이어간 기아는 시즌 삼십사 승 일 무 이십 패, 째를 수확하며 선두 독주 체제를 공고히 했다. 엔씨는 칠 연패에 빠지며 이십칠 승 일 무 이십칠 패가 되어 오 할 승률 사수가 어려워졌다. 기아 타자들은 총 십사 안타를 뿜어내며 엔씨 투수진을 초토화시켰다. 소크라테스가 오 타수 오 안타 이 타점 이 득점으로 뜨거운 방망이를 휘둘렀고 하위 타순의 김태군과 최원준도 사 타수 이 안타 이 타점 이 득점씩 올렸다. 일 번 타자 박찬호 역시 사 타수 이 안타 이 타점 일 득점으로 활약했다. 기아 선발 황동하는 육 이닝 팔 피안타 이 피홈런 육 탈삼진 이 실점으로 호투했다. 이천이십이 년 기아 입단 후 이천이십삼 년 일 군에 데뷔한 뒤 선발과 구원을 오간 황동하가 퀄리티 스타트, 큐에스 선발 육 이닝 이상 삼 자책점 이하를 기록한 것은 처음이다. 황동하는 시즌 이 승 이 패, 째를 거뒀다. 엔씨 선발 김시우는 기아의 거센 공세를 버티지 못했다. 삼과 삼분의 일 이닝 칠 피안타 삼 탈삼진 투볼넷 칠 실점으로 무너지며 시즌 일 패 이 승을 당했다. 엔씨 타선은 십이 안타를 기록했으나 집중력이 떨어졌다. 이날 오전 트레이드로 키움에서 엔씨로 옮긴 내야수 김휘집은 구 번 타자 겸 유격수로 선발 출전해 사 타수 일 안타를 때렸다. 기아는 삼 회 이에서 영으로 앞섰다. 삼 회 초 선두 김태군이 좌중간 안타로 나갔고 최원준이 우중간 삼 루타로 김태군을 홈에 불러들였다. 이어진 무사 삼 루에서 박찬호의 희생플라이가 나왔다. 엔씨는 삼 회 김형준의 중월 솔로포 시즌 십 호로 일 점 차로 좁혔으나 기아가 사 회 사 점을 뽑아내며 달아났다. 사 회 초 소크라테스의 안타와 볼넷 두 개로 만든 일 사 만루에서 김태군이 좌전 적시타로 이 타점을 올렸다. 최원준의 내야 안타 때는 이 루 주자 서건창이 홈을 밟았다. 계속된 일 사 일, 이 루에서 박찬호가 우중간 적시 이 루타를, 김도영이 희생플라이를 연달아 작성했다. 엔씨는 사 회 말 박건우의 좌월 솔로 홈런 시즌 사 호로 일 점을 만회했지만 기아가 육 회 삼 점을 보태며 다시 격차를 벌렸다. 육 회 초 이 사 이 루에서 나성범의 우전 적시타가 터졌고 최형우의 볼넷 후 이어진 이 사 일 이 루에서 소크라테스가 우익수 쪽으로 적시타를 뽑아냈다. 김선빈까지 적시타를 보태며 기아는 십에서 이로 달아났다. 기아는 구 회 초 소크라테스의 우월 솔로 아치 시즌 십일 호로 쐐기점을 뽑아내며 승부의 마침표를 찍었다.